안녕하세요. 10년차 직장인 스윙 투자자입니다. 제 채널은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다양한 주식 관련 사연을 소개해드리면서 주식 투자자의 공감과 때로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트레이더들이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종목을 몇 년 동안 꾸준하게 매수하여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큰 공감을 못 얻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무늬만 장기 투자 또는 스윙 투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면 좋은 내용이오니 편안하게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일단 시작해보고 이후 저의 의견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트레이딩에서 적절한 성공의 첫 단추로는 트레이딩에 실패한 사람들의 패턴을 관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레이딩에 실패한 투자자들은 하나같은 이유로 시장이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라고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급락장에서 옵션 숏감마 위주의 플레이로 큰 손실을 입었던 한 지인 트레이더는 중국발 리스크가 이렇게 시장에 단기간에 큰 충격을 미칠지 몰랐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9.11 테러를 예측할 수 없고 일본 대지진도 예측할 수 없고 김정은이 사망할지도 예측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2008년 서브프라임 위기에 통계적으로 100년 만에 한 번 발생할 법한 변동성이라고 합니다. 불과 3, 4년 뒤 유럽발 금융위기로 100년 만에 한 번 발생할 법한 위기가 한 번 더 찾아옵니다. 이는 금융시장의 패러다임의 근본적 변화하는 계기가 됩니다. 여기서 시장에 참여하는 트레이더가 느끼는, 아니 느껴야 하는 모순은 나름 논리로 미래에 대한 전망에 근거하여 베팅을 하는 것 그 자체가 트레이딩인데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면 트레이딩 비즈니스는 근본적으로 성립할 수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시장에 진지하게 임하는 트레이더는 극단적 무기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장에 처음 뛰어들 때를 돌이켜보면 이런 막막함과 두려움이 아닌 1억 원 원금으로 욕심 안 부리고 하루에 1%씩만 벌면 1년이면 원금 7배인 7억 원, 3년이면 원금 300배에 해당하는 300억 부자가 되어 있겠다. 세상은 다 내 거다. 또한 1억으로 하루에 50만 원씩 벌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벌자. 이 정도의 나이브한 장밋빛 미래를 그리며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달콤하고도 허황된 꿈에 대한 비용을 트레이딩 손실이라는 결과로 지불하고 나서야 스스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길게 이야기했는데 결국 시장에 참여의 동기가 되는 탐욕으로부터 기인하는 스스로의 실력에 대한 과대평가가 실제 시장에서는 얻을 수 있는 장기적 누적적 복리 수익률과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손실을 입고 퇴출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자기 자신의 실력에 근거한 자신감이 아니라 시장에 참여하게 되는 동기, 즉 돈을 단기간에 많이 벌겠다는 동기에서부터 시작되는 자기 과대평가 과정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계좌에 입금을 하고 첫 매수 버튼을 누를 때 모든 트레이더는 필수적으로 실제 자기 실력 또는 시장에서 실현 가능한 적정 수익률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 과대평가하는 과정을 필연적으로 거치기 마련입니다. 단적인 예로 어떠한 매매 원칙도 그 가치는 우위가 50 내외입니다. 여기서 50이라는 우위란 거래할 때마다 무조건 수익, 이는 모든 레버리지를 끌어들여 투자해야 함을 의미한다 라고 가정하고 절대 우위를 100으로 잡고 거래할 때마다 무조건 손실 보는 절대 폭망을 0으로 잡았을 때 상대적 개념적 우위를 말합니다. 즉, 대부분의 거래 우위는 같은 논리로 장기간 반복했을 경우 똔똔이라는 것입니다. 파산하지만 않을 정도의 베팅으로 우선 복리의 개념, 거래 비용은 무시해본다면 장기간 반복하면 결국 계좌는 본전에 수렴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통계에 따르면 파생 계좌의 생존율은 90% 이상 3개월에 수렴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과도한 거래로 인해 거래 비용, 즉 스스로 slippage 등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심리적 원인 등으로 원칙을 무시하고 감정적 거래 및 과다 리스크 노출로 파산을 마주하고 시장에서 퇴출됩니다. 장기적으로 파산하지 않고 복리 수익률을 누적하는 것은 결국 트레이더가 갖는 시장에서 우위만큼 베팅하는 것입니다. 이를 공식화한 켈리 기준의 베팅 공식이라고 있는데 암튼 시장에서 자신이 갖는 실제 우위에 해당하는 만큼 베팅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갖는 우위보다 과다 베팅을 하기 시작하면 언젠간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결국 위에서 말한 시장에 참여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필연적으로 걷는 자기 기만에서부터 이미 실패는 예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큰 돈을 벌 생각에 리스크 개념을 잊고 확대 재생산되는 자기 확신의 불나방이 불로 뛰어들듯이 파산으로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장에 참여하고 진지하게 임하는 트레이더라면 그 어떤 핑계도 용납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종목을 잘 골랐는데 세력의 농간에 당했다. 대우조선해양이 분석회계를 했을 줄 몰랐다. 등등 모든 핑계는 수익 리스크에 근거한 베팅 실패로 설명되어질 수가 있고 이는 철저하게 트레이더 자기 능력에 대한 자기 기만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 트레이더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중국발 리스크 시장이 이리 될 줄 몰라서 손실을 입었다 라고 말한 트레이더에게 저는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시장이 이리 될 줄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 너가 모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이다. 어휴, 술자리에서 말로 얘기하던 거랑 글로 정리하는 거랑은 또 다르네요. 탈고 없고 의식의 흐름에 쓰는지라 문장이 깔끔하지 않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하신 내용, 반론 제기 환영합니다. 건전한 토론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를 듣고 원론적인 이야기를 장황하게 써놨을까라는 분도 있을 거고 고개를 끄덕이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에서 시장을 예측할 수 없는 부분과 결국 시장은 상승과 하락 50의 확률에 베팅하는 것이라는 부분에 전 크게 와닿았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이재용 부회장 사면, 반도체 빅사이클, 메타버스, 카카오뱅크 상장 등 장밋빛 미래로 언론에서는 주식 전망의 청신호를 밝혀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환호했고 신고가라는 열차를 타기 위해 많은 분들이 투자금을 늘리거나 현금 비중 없이 주식 포트를 꽉 채우고 가시는 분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 며칠 시장의 하락으로 레버리지를 과도하게 쓰시는 분은 계좌가 많이 망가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몇몇 분들은 공포의 확정 손실을 만드신 분도 있을 거고 지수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감정에 휩싸여 자신이 우위에 있지 않은 자리인데도 무리하게 베팅한 결과일 것입니다. 오늘은 하락이 멈추는 것 같은 흐름이었지만 밤사이 미국장의 영향으로 어떻게 내일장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결국 상승과 하락은 50대 50인 거지요. 하지만 우리는 시장의 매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확률이 50대 50이지만 우리가 우위를 가질 수 없는 자신이 없는 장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관망의 자세가 우리의 계좌를 지켜줄 것입니다. 심리적 또는 경우의 수적으로 우위를 가지려면 항상 어느 정도의 현금을 가지는 게 필수입니다. 밀리면 더 사야지 하는 심리적 안정과 현금으로 손실을 만회하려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양한 사연, 자신의 투자 관점에 대해 여러 사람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메일 혹은 연락처를 채널 정보 탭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영상 제작해서 많은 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